친구들 안녕! Topping Club의 진아예요. 오늘은 와 멋진 한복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추석하고 설날에 한복 입고 이렇게 명절 보내잖아요. 다가올 추석을 위해서 한복 한번 접어볼게요. 이 한복은 특별히 진아의 친구인 쭈비가 잘 접어가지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보여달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 그래서 진아가 쭈비 한복을 이렇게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이제 이 한복 어떻게 접는지 보여줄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한복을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을 준비를 해가지고 가위를 이용을 해서 오려야 되는데 어떻게 오리는지. 자, 먼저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게요. 반으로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친구들은 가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데, 진아는 오늘 이렇게 반듯하게 자르려고 칼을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요. 근데 칼 위험하니까 친구들은 가위를 이용을 해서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장을 놓고 한 장을 또 다시 요만큼 1cm 정도 접어볼게요. 친구들, 요만큼 잘 안 보이니까 옆에 치워놓고 요만큼 접을게요, 친구들. 그래서 또 요만큼 요렇게 친구들은 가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진아는 또 칼을 이용을 해서 친구들 잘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슥슥 슥슥슥슥슥 슥 이렇게 잘랐어요, 친구들. 자, 이거는 나중에 옷고름으로 쓸 거예요. 잠깐 치워놓을게요. 먼저 이렇게 반 자르고 1cm 자르고 한 색종이를 먼저 이렇게 요만큼 1cm만큼 또 접어주고 또 1cm만큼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친구들. 잘 봤죠? 이렇게 두 번 접었어요. 한 번, 두 번. 자, 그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접어서 내려줄게요, 친구들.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돌린 다음에 얘를 여기에 갖다 댈게요. 얘 선이 요 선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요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이제 이게 한복의 팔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친구들. 그러니까 팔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몸통 만들어야죠. 몸통은 아까 반 잘라놓은 애를 가지고 이용을 할게요. 자, 요렇게 1cm를 위에를 접어줄게요, 친구들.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어떻게 하냐. 가운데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자, 가운데만 살짝 이렇게 살짝 위에만, 여기가 가운데예요, 친구들. 자, 가운데에서 요만큼 벌어지게 옷고름 모양이 나오게 1cm 정도 떨어져서 이렇게 사선 긋기처럼 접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옷 여기 요렇게 한복 모양 나올 수 있게 1cm 정도 떨어져서 사선 긋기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친구들. 아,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붙여줘야 돼요. 풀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풀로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은 어때요, 친구들? 팔 달린 한복 저고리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풀을 이용을 해가지고 짜잔! 이렇게 살짝 붙여주면 멋진 하늘 색깔 남색 팔을 가진 한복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친구들 뭔가 빼먹은 것 같지 않아요? 키키. 아까 우리 옷고름 하려고 이렇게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자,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먼저 친구들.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만큼 접어요, 친구들. 그 다음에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gasps> 진짜 한복 같죠? 여기다가 살짝 풀칠만 해서 옷고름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게, 자, 이렇게 친구들. 멋있다. 이렇게 살짝 떠서 진짜 한복같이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저고리가 완성이 돼요, 친구들. 요거는 남자친구 저고리, 여자친구 저고리는 진아가 먼저 이렇게 접어봤어요. 어때요? 남자친구 저고리, 여자친구 저고리. 그 다음에 밑에 바지, 치마를 만들어 볼게요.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바지를 아니에요. 치마를 먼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치마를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가위질 한번 싹둑 하면은 바지가 되거든요. 자, 치마 먼저. 자, 색종이 한 장을, 자, 삼각형으로 접어볼게요. 삼각형으로. 자, 치마는 좀 화려해 보일 수 있게 진아가 일부러 별 모양을 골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들 편 다음에 요 선이 여기로 가게, 자, 요렇게 접어볼게요. 진아 친구 쭈비가 이거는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더라고요. 아이스크림 접기인가요, 친구들? 접어보면 알겠죠? 그 다음에 요 친구를 여기로, 요 선 친구를 자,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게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는데 어디 진짜 아이스크림 접기가 됐나? 진짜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 모양 같이 됐어요. 우리 쭈비 친구가 진아한테 알려준 아이스크림 접기를 했으니까 요 부족한 부분을 여기에 만날 수 있게 한번 접어주고, 자, 이렇게 접었어요, 친구들. 그 다음에 요 뾰족한 부분을 요렇게 안으로 접어줄게요, 친구들. 자, 요렇게 해서 뒤집으면 우와, 치마가 만들어졌어요, 친구들. 이거를 아까 여자친구 저고리 요렇게 붙이면 치마가 완성이 돼요. 한번 붙여볼까요? 자, 먼저 여자친구 한복을 먼저 짠, 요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바지 접어야 되잖아요. 바지는 엄청 쉬워요. 이렇게 치마를 짜잔 접었죠, 친구들? 이렇게 접은 거에서 여기를 싹둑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을 건데 봐봐요, 친구들. 이거 진아가 미리 접어놓은 거예요. 이거를 이제 가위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친구들은 잘라줘요. 진아는 오늘 칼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요만큼을 이렇게 잘라줘요, 친구들. 잘랐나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여기로 이렇게 올려주고 하면, 자, 친구들 어떻게 바지 모양이 잘 나왔나 뒤집어 볼까요? 짜잔! 이렇게 하면은 한복 바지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남자친구 저고리 아까 접어놓은 거를 붙여볼게요, 친구들. 자, 이렇게 위에다가 풀을 발라가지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와, 바지를 입은 남자친구 한복, 그리고 치마를 입은 여자친구 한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 그렇죠? 친구들도 예쁜 한복 입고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가서 즐거운 민속놀이 한번 해봐요. 한복 접는 법 알려준 쭈비 친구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